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차 관련주들이 그동안 계속해서 이제 하락을 하다가 SK이노베이션 전일에 제가 백이십일 선 좀 지지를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강력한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오면서 이 백이십일 선 지지하는 것을 확인을 시켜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십일 선까지 정확하게 딱 왔죠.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그대로 뚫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좀 다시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십일 선을 이제 붙여놓고선 다시 재차 돌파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주가는 이제 바닥을 지지를 하고 주가가 turnaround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이십일 선 돌파는 안 했지만 오늘 거래량이 붙는 의미 있는 양봉이 나오면서 그 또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백이십일 선을 완벽하게 지지를 해줬다. 이렇게 되면 바닥권에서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모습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제부터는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자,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도 좋죠. 지난번에 이제 쌍바닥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십일 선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면 좋겠다고 했는데 오늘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바닥권에서 쌍바닥 나오고 이십일 선 돌려서 돌파를 해서 이십일 선 위에 이제 안착하는 모습이 나오면 다음번에는 자, 여기 칠십이만 원권인 이 육십일 선, 자, 여기까지는 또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모습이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직전 고점이 이 칠십이만 원대를 돌파를 해주면 또 다시 올라갈 수 있는데, 자, 일단은 차근차근 이십일 선까지 왔으니까 다음은 전고점 육십일 선 부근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엘지화학입니다. LG화학 역시 가장 이 하락을 이번에 많이 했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이제 팔십만 원대로 일단은 복귀를 했습니다. 더 이상 밀리지는 않고 잘 버티고 있는 모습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죠. 자, 일단은 버티기가 들어가면 이 이후에 버틴 다음에는 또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일단 LG화학은 삼성 에스디아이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비해서는 지금 좀 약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반등이라기보다도 버티는 모습이다. 자, 버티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 줄지는 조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은 LG화학은 관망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미포조선, 제가 이제 조선주 지금 쭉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자, 뭐 아주 멋지게 전고점 돌파한 이후에 이십일 선 타고 계속해서 지금 잘 가고 있죠. 제가 일월 달에도 자, 일월 달에도 현대미포조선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월 달에도 이렇게 자리가 왔을 적마다 아마 여러 번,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올해 조선주 또 해운주 쪽이 아마 그동안 많이 눌려 있었기 때문에 또 한번 업황이 개선이 되면서 주가가 이제 상승할 때가 됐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상당히 예, 좋게 지금 올라가고 있죠. 자, 그리고 삼성전자요. 참 뭐 껌딱지처럼 딱 붙어서 팔만 원대에서 안 움직이고 있기는 한데, 자, 그래도 삼성전자는 지수가 오르거나 떨어지거나 항상 뭐 그 자리에 있습니다. 자, 팔만 원대 초반에서 계속해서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지금은 삼성전자는 어쨌든 팔만 육천 원 돌파를 해줄 때까지는 좀 있어 봐야 되는데, 그래도 오늘은 또 양봉으로 이렇게 또 마감을 하는 모습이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팔만 원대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지수가 떨어지나 오르나 별 상관없이 삼성전자는 그대로 딱 붙박이처럼 붙어 있으면서 다음에 조정기가 끝나고 상승이 나올 때를 기다리고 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지금 육십일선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며칠째 육십일선을 딱 지지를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지지를 하면은 한 번은 또 한 번 반등이 나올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지난번에 자 십오만 원까지 올랐다가 최근에 이제 십삼만 원까지 내려왔어요. 그리고 나서 육십일선에서 잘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지지를 받고 있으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죠. 자, 다시 한번 반등 나왔을 때 십오만 원권 가느냐 못 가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못 간다 그러면은 예, 다시 한번 또 주가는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육십일선 지지받고 올라갈 때 일단 십오만 원 돌파 여부를 보고 십삼만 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십오만 원 돌파 못하면은 일단 매도예요. 지금 상당히 지금 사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고점이기 때문에 이런 고가권에서는 정확한 타이밍에 사가지고 또 딱 올라주면은 팔고 이렇게 가야지, 수익 났는데 안 팔고 있다가 또 떨어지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좀 깨져서 백이십일선까지 또 내려오고 이러면은 별 볼 일 없어요. 우량주라고 해서 무조건 오랫동안 들고 있는다고 능사는 아닙니다. 네. 자, 카카오는 지금 몇 날 며칠째 이십일선 위에서 양봉 나오고 음봉 나오고 또 양음양 패턴. 자, 이게 저점을 지지하는 양음양 패턴이 계속 나오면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 오십만 원권 바로 아래서 사십구만 원대에서 계속해서 지금 버티고 있는 모습이다. 자, 이렇게 되다가 또 한번 이제 이 전고점 돌파해서 올라가기를 좀 기다려 보는데 상당히 지금 강한 모습입니다. 카카오는. 자, 이 이후에 이제 사월 십오일이 되면 액면 분할이 일어나게 되는데 오 대 일 액면 분할 이후에 주가의 모습을 보고 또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이버입니다. 네이버가 육십일선을 기다리고 있죠. 딱 지난 전저점 부근에 육십일선을 딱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은 또 지수가 반등이 나오니까 또 살짝 올렸어요. 자, 그런데 어쨌든 기다릴 수 있는 자리가 올 때까지는 매수를 하려면 기다려야겠죠. 자, 그렇게 해서 보유하신 분들은 계속 보유의 입장이고 또 신규 매수자들은 또 자리가 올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고 그렇습니다. 네이버는 지금 육십일선을 기다리고 있다. 자, 엘지전자입니다. 자, 엘지전자를 계속 우려를 했었어요. 그죠?
제가 이 전저점을 깨지 않고 버텨주기를 기대하겠다. 십사만 원대가 깨지면 그 다음에는 여기 백이십일선 십이만 원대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이제 어제 설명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내려올 때 모습이 이렇게 계단식으로 떨어진다. 음봉 나오고 단봉에 양봉 두 개 나오고 또 음봉 나오고 단봉에 양봉 두 개 나오고 또 이렇게 되고 여기서 조금 오르다가 또 이렇게 떨어지면은 어떡하나. 자, 이런 패턴이 지금 반복이 되고 있으니까 또 한번 내려가면서 십사만 원대를 깨지면 별로 안 좋다. 자, 이렇게 지금 또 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그렇지만 역시 전저점을 지지하는 라인은 강력했다. 자, 왜냐면 오늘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팔 퍼센트짜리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그동안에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가던 이 추세를 싹 돌리는 추세 전환하는 또 거래량도 꽤 실리는 이러한 양봉이 나오면서, 자, 이제 전저점은 지지를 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제는 추세 전환이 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모습으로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다시 자, 여기 이제 십육만 원대, 그 다음에 십팔만 원대, 자, 그리고 이제 이십만 원을 향해서 한번 올라가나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지금은 추세 전환에 성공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엘지전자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